산림청 국립수목원은 아름다운 단풍으로 물들어가는 광릉숲의 정취 속에서 10월 21일 월요일 DMZ OPEN 콘서트 가을의 수목원과 앙상블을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국립수목원 휴게광장에서 개최된 이번 DMZ OPEN 콘서트는 경기도가 주최하고 경기관광공사가 주관하고 있는 DMZ OPEN 페스티벌의 한 세션으로 음악을 통해 전쟁의 상흔인 DMZ가 상징하는 평화와 생태에 대한 소망을 국민들에게 전하는 계기를 마련하기 위해 기획되었습니다.
오늘은 경기도와 경기관광공사가 주관하는 DMZ 오픈 페스티벌이라고 종합축제가 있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 우리가 경기 북부의 아름다운 역사와 자연의 장소에서 하는 음악회인 DMZ 오픈 콘서트의 올해 마지막 콘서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름답고 저희가 매번 할 때마다 이 음악회는 하늘이 허락해야 그런데 그래야 이제 예쁜 음악회가 나오는 거예요. 오늘 조금이라도 추웠거나 더웠거나 했으면 우리가 이렇게 아름답게 느끼지 못했을 텐데, 그래서 축복받은 느낌의 음악회입니다.
가득 채워주신 전국에서 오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저희가 임 감독님을 막 졸랐습니다. 우리 수목원에서도 한번 해주십시오. 가장 좋을 때 가장 아름다운 분들을 모시고 한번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가 마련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음악들이 우리들도 마음도 편안해지고 치유해주고 여기에 있는 모든 나무들도 같이 치유를 해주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가을의 수목원과 앙상블이라는 부제로 피아니스트 송영민을 비롯하여 첼로 이정란의 연주, 이지안의 기타 연주로 진행됐습니다. 슈베르트의 위령의 날의 기도를 시작으로 시실리안느, 작은 별 변주곡, 라리안의 축제, 고향의 봄, 아리랑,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 등 12곡이 차례로 이어졌으며 분단과 냉전의 상처를 지닌 DMZ를 평화와 사랑의 메시지로 전달하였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무료 관람으로 사전 예약자 500여 명이 참석하여 진행되었으며, 가을 수목원 풍경과 어울리는 연주곡들은 콘서트를 찾아온 청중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 작은 별 치는데 정말 그 별빛과 계곡물이 함께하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중간중간 쉼표, 네, 이 단락이 끝날 때마다 물소리가 들려서 저도 참 너무 색다른 그런 경험으로 또 다른 기분으로 즐겁게 연주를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특별한 기회, 특별한 시간, 특별한 장소에서 연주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제가 다시 한번 너무나 이 음악가가 되기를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우리 사람만큼이나 애쓰고 또 오랜 시간 세월의 풍파를 견뎌오는 게 자연이지 않습니까? 어찌 보면 사람보다 훨씬 더 오랜 세월을 이렇게 꿋꿋이 견디고 있는 나무들을 위해서 <laughs> 또 연주할 수 있다는 게 오늘 너무 감동적이고 되게 오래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제가 평양에서 어려서부터 한 10살 때부터 기타를 배웠어요. 평양예술학원이라는 곳에서 기타를 배웠고요. 클래식 기타를 전공을 했고 졸업을 해서는 클래식 기타를 연주하는 예술단이나 그런 곳이 없어요. 그래서 클래식 기타를 그동안은 넣고 뭐 일렉 기타나 통기타 이런 쪽으로 또 활동을 했었는데, 대한민국에 와서 제가 이런 수목원에서 로망스를 칠 줄은 정말 상상을 못했네요. 네, 너무 반갑습니다.
분원인 DMZ 자생식물원을 거점으로 비무장지대 일원에 산림생태계 보전에 앞장서고 있는 국립수목원은 아름다운 광릉숲과 함께 어우러진 이번 DMZ OPEN 콘서트를 통해 비무장지대가 국민들에게 문화적으로도 조금 더 친밀하게 느껴지는 계기가 되길 기대합니다.